안녕하세요. 인천의 화수당입니다. 이번에는 오십일 세 되시는 기유생 닭띠 되시는 분들한테 하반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오십일 세 닭띠 되시는 분도 올해 삼재, 삼재가 들어왔죠. 조금 많이 힘드, 상반기, 중반기 조금 많이 힘드셨을 거라고 봅니다. 하반기도, 어, 뭐, 흐름 자체가 자체적으로 올해 자체가 좋은 흐름은 아니었기 때문에 하반기라고 해가지고 특별하게 딱히 뭐 갑자기 좋아지거나 그렇게 보이지는 않으세요. 그래도 상반기, 중반기보다는 조금은 풀리는 형국이에요. 근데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한테 조금 사실 게 좀 이별 공방이 좀 강하게 들어오세요. 이별 공방이 강하게 들어오는데 요 나이 때 남자가 되시든 여자가 되시든 부부의 관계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보면은 부부가 아닌 연인관계, 연인관계에서 이별 공방이 조금 강하게 조금 들어오시거든요. 어, 그러니까 요 부분은 조금 생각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고, 요 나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부동산 관련돼서 하시는 분들 계시죠. 내가 투자를 많이 하셨거나 그런 부분들. 근데 이 부분 하반기 때 기대를 하시는 만큼 어떻게 보면 득이 많이 없으세요. 어, 없으시기 때문에 어, 어, 매매, 매매수라든가 이런 부분, 내 명의로 된 부분에 대해서, 내 명의로 된 부분에선 그나마 조금 나으세요. 어, 그러는데 내 명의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명의가 돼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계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세요. 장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시고, 내 명의가 아니고 다른 사람 명의로 되는데 내가 그걸 운영을 하고 있어서 그거를 가게를 빼야 된다든가 아니면 집도 마찬가지고 그런 부분이 있으시면은 조금은 조금 힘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수, 올해 수전은 올해가 지금 들어오는 삼재이기 때문에, 어, 내년 수로다가 조금 기대를 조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금전운이죠. 금전운 자체에서는 하반기 들어가서는, 하반기 들어가서 이제 구, 구월달이죠. 어, 조금 동지달까지는 조금 힘든 수가 생기는데 동지달 지나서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내가 나, 나한테 나갔던 금전 자체가 들어올 기미가 조금 안 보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은 기대를 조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요 같은 경우는 정확한 사주가 들어와 봐야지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조금 하반기 돼서는 금전이 예전에는 진짜 물 흘러가듯이 금전이 흘러나갔다고 하면 지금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하반기 때는 좀 돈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 돈다고 보시면 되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연락을 하셔가지고 조치를 취하시면은 소식은 들어올 것 같, 같습니다. 그리고 이동수 부분에 대해서는 올해 자체에서 이동수 부분에 대해서는 상반기 중반기보다는 낫다고 볼 수는 있는데요. 하반기 자체에서로 봤을 때 이동수, 어, 직장의 이동수도 조금 많이 약하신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내 자리를 조금 지켜야 되시는 부분들이 강하세요. 그러니까 어, 지금은 조금 경기가 워낙 안 좋은 상황이잖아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은 내 자리를 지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에서 이직을 하시는 분들이든가 새로운 일을 하시는 분들은 올해 수는 조금 지나셔서 준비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 나이대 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요 나이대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하반기 되셔서, 하반기 되셔서 물꼬가 좀 트인다고 보시면 되세요. 쉽게 말해가지고 내가 어디를, 어, 제가 얘기하시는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를 납품을 하시는 분들, 뭐 거래처가 있거나 납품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득이 될 수가 있으니까 하반기 때 너무 그동안에 상반기, 중반기, 솔직히 말해서 이, 요 나이대 되시는 분들은 작년부터 조금 많이 힘드셨거든요. 힘드셔가지고 진짜 많이 고민도 많이 하셨을 텐데 하반기 들어서는 그거보다는 서서히 나아지는 어, 하반기가 되실 거니까, 그리고 내년에 삼재라고 하더라도 묵은 삼재이기 때문에 조금은 그 자체가 지금 힘들었던 부분을 완전히 다 보-, 보충할 수는 없지만은 조금 차차 나아진다는 거는 하반기 들어가면서 본인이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앞 하반기 때 조금 열심히 많이 조금 움직이셔가지고 하반기 때는 좋은 결과가 조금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천의 화수당이었습니다.